저한테 무료 상담 받고 싶은 친구들 손! 친구들 어서오고 안녕, 석가남이에요. 저한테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과 메일로 고민 상담을 보내주십니다. 심지어 메일 주소는 제가 안 보이게 구석탱이에 짱 박아놨습니다. 그런데 이걸 어케 초딩 때 보물찾기 하던 실력들 발휘하셔서 결국 찾아내가지고 연락하는 친구들도 많다 이 말이에요.
아니 석가야, 메일 주소를 도대체 왜 짱 박아놓음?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서울대 까는 남자 컨셉 잡고 서울대 가성비 안 좋다고 하니까 제 메일로 칼북직 드립치면서 협박하는 사람이 있어서요. 사실 원래는 유튜브 하다가 적당한 시점에 가면 벗으려고 했는데 저런 식으로 저한테 과도한 애정을 보내주는 분들이 간혹 있어서 히익 비명소리 내면서 계속 이 가면 잘 쓰고 있습니다. 제가 신세계 황정민 형님처럼 현실에서 들어와 들어와 드립칠 순 없잖아요. 또 헛소리 하다가 내비가 오작동했는데요. 하던 이야기 계속하면 메일로 고민사연 보내주신 분들 너무 정성껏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죄송하고 제가 그걸 다 답변하려면 지금 하고 있는 사업 말끔하게 접어야 합니다. 그만큼 그걸 다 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죄송하게도 메일 읽고 답변을 아예 못 드리고 있습니다. 진짜 구독자 1만 명 넘어간 이후부터는 아예 손도 못 댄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 이런 메일이 많이 와요. 본인의 고민을 차라리 영상으로 만들어 달라는 건데요. 질문자분은 좋은 양질의 답변을 얻을 수 있고 저도 영상 소재를 활용할 수 있으니 아름다운 윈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까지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주제 위주로 영상 찍었는데 이제는 시청자 여러분의 고민에 많이 반영해서 영상을 제작하려고 해요. 고민에 대한 답변 형식으로 영상을 만들 생각이란 거죠. 이제 왜 제가 평소와 다르게 존댓말을 썼는지 똑똑한 친구들은 감이 잡히시죠? 예, 맞습니다. 썸네일에서 무료 상담이니 뭐니 해놨는데 무료 상담이긴 한데 영상으로 잘 만들어 드리겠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질문을 소재로 쓸 테니 공손해 보이려고 존댓말 아주 오랜만에 쓰고 있습니다. 형님 누님들 혹시 본인의 고민으로 영상을 만들어줬으면 하고 생각하신다면 이 영상 댓글에 본인의 고민을 적어주세요. 주제는 제가 뭐든지 다 커버하는 유튜버라 공부, 자기계발, 연애, 인간관계, 돈, 문제 전부 다 쌉가능임. 아, 죄송합니다. 평소 습관대로 반말 나왔네요. 저런 주제 전부 다 쌉가능이옵니다. 최근 이슈 중에서 다뤄줬으면 하는 것도 보내주세요. 검토해보겠습니다. 제가 다 읽어보고 좋은 내용은 영상화하도록 할게요. 사실 제가 즉흥적으로 라이브 방송 켜서 답변을 짧게 드리는 것보다 길게 영상을 자세히 뽑아내는 게 질문자분들에게도 훨씬 더 도움이 될 거예요. 나는 너무 수줍음이 많아서 댓글은 좀 그렇다 하시면 저한테 메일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렛츠리드유 지메일로 보내주세요. 서울대 까는 남자가 안 되면 제가 요리 좋아해서 요리 유튜버 하려고 만든 메일입니다. 그래서 메일 주소가 함께 처먹자라는 뜻에서 Let's Read You예요. 네, 알아요. 유치합니다. 쪽팔려서 도망갈게요. 오늘의 요약, 댓글이나 메일로 고민 보내시면 영상 만들어드림. 깔끔하게 오늘은 여기까지.